Auto Ride Zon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 가장 흥미로운 전기 SUV 중 하나, 이천이십육 기아 이브이나인을 소개하려 합니다. 이 미래지향적인 순수 전기 에스유브이는 기아가 럭셔리, 첨단 기술, 그리고 지속 가능한 주행을 하나로 결합한 대담한 비전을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이브이나인은 단순히 전기차 시장에 추가된 또 하나의 차량이 아니라 기아가 혁신과 디자인, 그리고 성능의 최고 수준에서 경쟁할 준비가 되었음을 알리는 선언과도 같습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이브이나인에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부분은 대담하고 각진 디자인입니다. 많은 전기차들이 부드럽고 미니멀한 디자인을 추구하는 반면 기아는 이브이나인의 강렬한 존재감을 부여했습니다. 날카로운 라인, 당당한 차체 비율, 그리고 미래지향적인 엘이디 라이트 시그니처는 도로 위에서 단번에 알아볼 수 있는 특징입니다. full-size 에스유브이로 설계된 이브이나인은 가족, 장거리 여행객 혹은 삼열 전기차의 편안함을 원하는 누구에게나 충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기아의 최신 디자인 철학인 상반된 것의 조화 Opposites United를 반영해 강인함과 세련됨을 동시에 담아냈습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이브이나인은 바퀴 달린 라운지처럼 느껴지는 고급스러운 공간을 제공합니다. 지속 가능한 친환경 소재가 실내 전반에 사용되어 기아의 친환경 럭셔리에 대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삼 열 좌석은 최대 여덟 명이 넉넉하게 앉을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장거리 이동 시에도 쾌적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대시보드에는 듀얼 파노라마 스크린이 자리 잡고 있어 인포테인먼트와 운전자 중심의 디스플레이를 선명하게 보여줍니다. 터치식 조작, 직관적인 인터페이스, 그리고 세련된 ambient light는 실내를 미래적이면서도 실용적으로 완성했습니다. 기아는 장거리 주행에서도 운전자와 승객 모두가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차분한 환경을 구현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성능 역시 이브이나인의 강점입니다. 기아의 첨단 이지엠피 플랫폼을 기반으로 강력한 가속 성능과 차량 크기에 비해 민첩한 핸들링을 제공합니다. 트림에 따라 후륜 구동과 사륜 구동을 선택할 수 있으며 롱 레인지 모델은 한번 충전으로 최대 약 사백팔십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합니다. 성능 중심 모델은 더욱 빠른 가속과 역동적인 주행 감각을 선사합니다. 또한 초고속 충전 기술을 통해 약 삼십 분 만에 배터리의 팔십 퍼센트를 충전할 수 있어 장거리 여행이나 일상 주행에서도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안전성과 기술은 이브이나인의 핵심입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진보된 adaptive cruise control 등 기아의 최신 주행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레벨 삼 자율주행 기능으로 이는 운전자의 개입을 최소화하면서 고속도로에서 특정 주행을 차량이 스스로 처리할 수 있게 합니다. 이브이나인은 단순한 전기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차세대 모빌리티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이브이구는 단순한 자동차 그 이상이며 자동차 산업이 나아가야 할 미래 비전을 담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성과 성능, 혁신을 균형 있게 결합해 가족은 물론 기술을 중시하는 운전자 모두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됩니다. 독창적인 디자인, 여유로운 공간의 럭셔리, 강력한 전기 성능, 그리고 혁신적인 기술을 갖춘 이브이나인은 전기 에스유브이에 대한 기대치를 새롭게 정의할 모델입니다. Auto Ride Zone은 이 차가 앞으로 가장 주목해야 할 모델 중 하나라고 확신하며 전동화 시대에서 디자인과 엔지니어링의 새로운 기준을 세울 것이라 믿습니다.